연신내의 환향녀. 때는 1627년 무섭게 성장한 만주족의 후금은 인조반정을 빌미로 조선을 침략했다. 당시 후금이 조선을 침략한 것은 크게 두 가지 이유에서였다. 먼저 명나라를 치기에 앞서 조선을 진압해서 뒤치기 위협을 사전에 방지하고자 했다. 그리고 인구가 적었기 때문에 포로를 붙잡아 인력을 확보하기 위함이었다. 당시 후금은 만주족 100만 명과 내몽골을 점령하여 흡수한 몽골족 50만 명 정도가 전부였다. 그런데 조선에는 1100만 명 정도나 살고 있었다. 특히 후금이 노렸던 것은 바로 조선의 젊은 여자들이었다. 만주족들은 이들을 첩으로 삼아 자식도 낳게 하고 농사기술로도 활용해서 만주 벌판을 농토로 개간할 참이었다. 때문에 두 차례의 호란으로 총 60여만 명이 포로로 끌고 갔는데 이들 중 50만 명 정도가 여자들이었다. 이게 사실이라면 젊은 여자들은 대략 5명 중 1명꼴로 잡혀간 것이었음. 이때 포로와 관련해서 삼전도에서 나눈 인조와 홍타이지 간의 대화가 압권이다. 홍타이지, 조선 왕은 약속해라. 인조, 넵. 내가 끌고 가는 조선인 포로들 가운데 혹시라도 압록강을 건너기 전에 도망친 자가 있으면 붙잡지 않겠다. 단 압록강을 넘어 만주 땅을 한 발자국이라도 밟은 조선인이 도망쳐 나온다면 그땐 무조건 돌려줘야 한다. 알겠는가? 알겠습니다. 그래서 데려간 포로들이었는데 이후 문제가 슬슬 나타나기 시작한다. 조선의 포로 식구들이 몸값을 지불하고 여자들을 하나둘씩 데려가기 시작했던 것이다. 아울러 탈출하는 여인네들도 점차 늘어나기 시작했다. 이들은 목숨을 걸고 심양의 소현세자 처소로 가서 읍소하든가 압록강을 넘어 맨발로 고향에 돌아오기 시작했다. 나중에는 청나라에서도 도저히 막지 못하겠다는 걸 직감하고 아예 포로들에게 두당 은 몇 냥이라는 몸값을 제시하기에 이른다. 이것이 바로 속환이었다. 속환 이후 청나라로 끌려간 포로들은 대거 고향으로 돌아오게 됐다. 그러자 인조는 골치가 아파진다. 인조, 이번에도 이태원에 다 몰아넣어야 할까? 신하, 지금은 왜란과는 상황이 다릅니다. 그때는 신분을 가리지 않고 끌려간 여자들이었습니다. 지금은 뭐가 다른데?
이번에 돌아온 환향녀들의 대부분은 청나라가 요구하는 몸값을 지불할 수 있는 양반 출신들입니다. 뭐라? 양반놈들이 그렇게도 자기 부인들을 챙겼던가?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여자 쪽 식구들이 데려온 겁니다. 지금 오고 있는 환향녀들을 이태원에 가둬두면 여자 쪽 사대부가의 반발이 장난이 아닐 듯 사료됩니다. 그럼 어찌한담? 나라에서 환향녀들에게 면죄부를 내려주는 겁니다. 어떤 방법이 있을꼬? 일단 돌아온 여자들을 홍제원 냇물에서 몸을 씻고 한양에 들어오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연신내 목욕 면죄부가 시행됐다. 하지만 이러한 면죄부는 씨알도 먹히지 않았으니 이후에도 사대부들의 이혼 허락 상소는 끊이지 않았다. 결국 인조는 사대부들에게 이런 교지를 내린다. 그럼 첩을 두도록 하라. 하지만 당시 여인들에게 있어 남편이 첩을 둔다는 말은 곧 소박을 맞는다와 동격의 의미였다. 때문에 당시 환향녀들은 시댁의 눈총 속에서 살아가거나 이런저런 핑계로 이혼을 당해야만 했다. 급기야 주변의 손가락질에 목을 매거나 은둔하여 비구니로 사는 이들도 속출했다. 오늘날 환향녀라는 단어가 환향년으로 바뀌면서 성적으로 문란한 여자를 빗대는 욕으로 발전하게 됐으니 당시 환향녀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어찌했었는지 가히 짐작할 수 있다.